이 짤은 좀 세게 갈까 합니다. 유시민은 오늘도 살아남기 위해 이재명을 빤다. 네, 이렇게. 자, 요렇게 얘기를 할까 합니다. 자, 일단요. 지금 유시민이 이재명을 엄청나게 지원 사격을 하고 있죠. 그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유시민, 이재명에 대해서 어저께부터 그랬는데 저는요, 보고 있으면 애처로워. 보고 있으면 애처롭다고요. 그러니까 보세요. 저 있잖아요. 저는 유시민이 대통령이 됐었으면 했던 유시민 지지자였어요. 제가. 아, 쪽팔리다. <laughs> 근데 이건 제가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좀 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정의당 당원이었던 것도 유시민이 가장 컸죠. 그런데 제가 이렇게 외곽에서 보는 지지자 입장이었다가 이 안에서 보니까 이게 유시민은 여러분 있잖아요. 멀리 있으면 좀 올곧은 사람처럼 보이고 그럴 수 있어. 그런데 이렇게 그 정치 집단, 유시민과 유시민의 정치 집단에 다가갈수록 그 추태가 와우, 장난 아니지. 그러니까 제가 정의당에서 민주당으로 옮겨오고, 그리고 친문의 스피커로 이게 일명 유재일이 이렇게 떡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유시민 사람들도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유시민 사람들이 다가왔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러분 진짜 스펙타클한 얘기들이 벌어져. 그러니까 제가 문재인 다음 차기 대통령 유시민 어떠냐라고 이런 얘기를 하는 진성 노빠 유빠가 이렇게 컸으니 다들 야 신났다 이런 거지, 유시민 쪽도. 그러면서 그런 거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접근해서 유시민 대통령 만들자 뭐 이런 사람들이 하나 둘씩 제 주변에 생겼는데, 문제는 저한테 그러고 있는 저한테 민주당에서 다른 쪽에서 누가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야. 야, 유시민은 차기 대통령에 도전할 수 없어. 지금 결정적인 결격 사유가 있다고. 그렇게 저한테 얘기를 해주는 거야. 그래서 유시민이 대통령에 도전 못할 결격 사유가 뭔데? 그러면 네가 스스로 알아봐. 내가 얘기해 줄 수 없고 이러는 거야. 뭔가 찝찝해. 이것들이 유시민에 관련돼서 지들 인싸들만 공유하고 있는 뭔가 비밀이 있구나. 뭐지? 궁금하잖아. 또 난 궁금하면 못 참지. 그러니까 유시민은 정계 은퇴를 선언했고, 어용 지식인 선언을 했고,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 되게 멋진 척을 했는데 그게 멋진 게 아니라 뒤에 실제로 야, 저 인간 저 뺑기 치네. 살아남기 위한 자기 포장을 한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더라고.
그리고 그러면서 저한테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또 유재일이 또 그래도 대중 스피커니까 또 매력이 있는 거야. 그러면서 와가지고 저한테 누군가 그런 거야. 친노 적자가 유시민이 아니래. 친노 적자는 유시민이 아니니까 이제 너도 유시민에 대한 사랑은 그래, 유시민은 좋아해. 그런데 대통령 후보로서는 좋아하지 말고 다음 대통령으로 친노 적자는 김경수다. 김경수니까 김경수를 밀어라. 이제 유재일 당신도 김경수에 집중해보는 게 어떠냐. 저한테 이렇게 제안한 사람이 누굴 것 같아요? 그렇게 제안한 사람이 누굴까요? 그게 드루킹이었다. 드루킹이 저한테 친노 적자는 유시민이니까, 아, 유시민이 아니라 김경수다. 다음 대선에 김경수에 집중하자. 나는 김경수 사람이고 청와대 사람이다. 협조하자. 라고 드루킹이 나한테 얘기했어. <laughs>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내 운명을 가르는 그 일이 벌어지지. 그래서 밀키수라니까, 밀키수. 밀키, 우유빛깔, 수, 김경수. 그래서 김경수 팬클럽 아이디가 밀키수였는데 그게 드루킹도 쓰지 않았느냐라는 물음표가 엄청나게 많이 찍히는 부분이죠. 우유빛깔 김경수 그러면서 막 와우, 김경수를 절대화하는 뭐 이런, 하하. 근데 저는 내 느낌으로 김경수가 대선 주자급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닌데? 그래서 제가 다음날 있잖아요. 지금 기관장하고 계시는 모 인사를 만났다고. 그래서 만나가지고, 그래서 위원장님 내일 뭐 하세요? 나 내일 경수 만나고 뭐 하고 있어. 그래서 아우, 잘 됐다. 내일 김경수 만나시면, 김경수 의원 만나시면 드루킹이 김경수하고 청와대 팔고 다니는데 위험해 보인다. 김경수 의원 만나서 확실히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맞냐고 확인 좀 부탁드려요. 내가 그랬지. 오, 내가 그렇게 말을 한 순간 나는 통제불능의 요주의 인물이 되고 맙니다. 여러분, 저는 배척의 대상이 돼요. 이 새끼가 이렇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게 여기서부터가 이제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뭐 기자님들한테는 취재 왔을 때 다 얘기해주고 그랬었던 부분인데, 그 다음에 이제 드루킹 사건이 터졌잖아. 거기서 내가 와, 그때 드루킹하고 뭔가 했으면 내 인생 좆될 뻔했구나, 뭐 이런 생각이 당연히 들죠. 아찔한 순간이었습니다. 아찔한 순간. 그런데 그 드루킹 사건이 터지고 드루킹 재판이 벌어지는데 정말 골 때리는 게 나와요. 드루킹이 대림산업, 이편한 세상 있죠. 그 대림산업을 인수를 하려 했다라는 진술이 나와요. 드루킹이 법정에서 그렇게 진술을 한다고.
그런데 저도 경공모, 드루킹의 모임이죠. 그 경인선의 선거용 이름이 경공모인데, 아니, 그 선거용, 경공모가 원래 있고, 그 선거 때 경인선을 쓴 건데, 이 경제적 공공 공진화? 경제적 공진화를 위한 모임 뭐 이렇게 얘기하면서 자기네들이 자금 모아서 대기업 인수한다 이런 걸 얘기했을 때 무슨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야 라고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근데 진짜로 그랬나? 그리고 이제 보이는 것 같아. 드루킹이 대림산업 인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얘네가 진짜 프로젝트를 운영했구나. 그러면 그 정도 자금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오사카 총영상도 결국 민단에서 돈을 모으려고 했었던 거구나. 이제 하나하나 이제 퍼즐이 맞춰지기 시작하는 거지. 그리고 이제 경공모의 프로토타입이 있었어요. 경공모가 최초가 아니라 그 경공모 최초의 그 앞에 프로토타입이 있다는 걸 알게 됐죠. 그게 VIK입니다. 그게 VIK인 거예요. 그게 VIK. 9천억대 사기꾼 VIK. 이 VIK가 여러분 여러 군데 등장합니다. VIK가 뭐예요, 여러분? 신라젠의 시드머니를 제공했어요. 신라젠의 시드머니, 그 특허권 사오고 기타 등등 하는 그 시드머니를 제공해서 10조대의 거품을 키운 개미들 피눈물을 흘리게 했던 그 신라젠의 원천 자금이 이 VIK 이거거든요. 근데 이 VIK는 뭐냐면 그 이철 씨가 국민참여당, 그 유시민이 만들었던 정당이죠. 그 국민참여당의 의정부 당협위원장이었던 이철 씨가 당원들로 시작해서 보험 영업하시는 분들 해가지고 거의 폰지 사기를 한 거거든요. 9천억짜리. 그리고 그 이철 씨가 누구예요? 한동훈 채널A 사건 뭐 이렇게 했을 때 그 제보자 AX인가 그 인간이 해가지고 뭐 유시민 뭐 하나 잡아오면 당신을 풀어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했다라고 사건 뭐 이런 뭐 어쩌고저쩌고 채널A 기자 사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던데 그때가 그 이철 씨란 말이에요. 이철 당신이 유시민에 대해서 뭔가 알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 풀어라고 그런 스토리를 만들었지. 근데 이철 씨가 나중에 한동훈 검사장이 기자 보내서 이동재 기자 보내서 나한테 그런 적 없다라고 법정 진술을 해버렸지. 그때 그 이철 씨가 바로 이 VIK의 사장이라고. 9천억짜리요. 9천억짜리요. 그러니까 이 프로토타입이 있었고 VIK가 9천억 모은 게 있었고 드루킹도 오사카 민단, 일본에 있는 우리 민단 이런 거를 통해서 자금을 모으고 경공모를 통해서 자금을 모으고 이러려고 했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드루킹과 관련돼서 노회찬도 죽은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이철과 드루킹이 둘 다 유시민이 만든 친노정당 국민참여당의 그 영역 안에서 자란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노회찬도 그렇게 갔고. 그러니까 유시민의 정치 조직은 당연히 이철하고 드루킹을 알죠. 그 인간들한테 스폰과 용돈을 받았을 거라고 생각되어지는 인간들, 내가 아는 인간들만도 꽤 있는데 내가 그걸 진짜 와 그때 전부 다 녹취를 써야 되나? 아, 그러니까 돈줄이었다고, 돈줄. 그러니까 조국 사태가 터지고 VIK 그리고 우리 병원 특혜 대출 이런 것들을 제가 이민석 변호사, 뭐 김경률 회계사 만나고 얘기 듣고 저도 조사하고 그러면서 서로 자료 공유하고 그러면서 아마 지금 제 채널에 김경률 회계사하고 이민석 변호사 그리고 김봉수 교수하고 저하고 넷이서 이렇게 촬영한 이 VIK하고 우리들 병원 얘기가 있어요. 그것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걸 하면서 미래에 대한 행동이 그렇게 이걸 하면서 탄생한 거예요. 그때 김봉수 교수하고 저하고 둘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막 이런 얘기 나오다가 이민석 변호사 만나고 그리고 이렇게 김경률 회계사하고 뭐 이렇게 쭉 그때 초기 멤버들 만나면서 그렇게 생긴 거죠. 결국은 유시민 뒤파다가 와 이거 뭐야? 이렇게 된 겁니다, 이게. 그러면 이 친노들 뭐냐 이 인간들. 그러면서 통진당 해체 과정도 다시 보니까 야, 유시민이 이석기 통수 오지게 쳤던데? 막 빚 떠넘기고 자기네들이 가지고 있었던 빚을 그냥 통진당 니들이 갚아라 그러고 그냥 보니까 통진당 합당할 때 있잖아요. 국민참여당하고 통진당하고 합당할 때 국민참여당이 진 빚이 한 10억 정도 되는, 10억이었나? 정확히 얼마였지? 8억이었나? 10억이었나 그랬는데 그거를 각자 정파가 합당할 때 각자 진 빚은 각자가 갚는 서약서를 쓰자는데 그거 못 믿냐 그러고 유시민이 끝까지 안 썼대. 그러더니 그걸 합쳐서 빚을 합친 다음에 자기네들만 몸만 나오고 빚은 몸은 떠나고 빚은 통진당한테 던져주고 통진당 애들은 자기네들 그 빚 다 갚을 즈음에 통진당 해산당하고. 와 장난 아니더만. 그리고 유시민 선거운동하면서 차량 개조하고 뭐하고 한 이석기 업체 써가지고 차량 개조한 거 나중에 보니까는 이 유시민 쪽이 그냥 이석기한테 돈을 안 준 거더만. 이석기가 뇌물 제공했냐 뭐냐 막 나오는데 통진당 수사하고 뭐 하다 보니까 유시민이 그냥 이석기한테 돈은 안 주고 그 다음에 선거비 나라에다가는 돈 썼다고 얘기하고 그 차량 개조비 6,500만 원인가, 와 스펙타클한 겁니다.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친노가 경기동부보다 더한 것들인가? 그래서 내가 이거 황당하네. 그리고 그때 있잖아요. 그 오홍만 씨 등으로 나중에 하면 제주도 뭐 분인데 이거 하다 보면 부정경선 사건 있었어요. 그 부정경선 사건도 그 경기동부가 관악구에서 그런 줄 알았더니 유시민계가 주도했었던 거예요. 수사 결과. 그래서 내가 황당하네. 내가 이런 것들한테 다 속고 있었던 거야. 이제 막 머리가 깨지기 시작하는 거지. 이게 여러분 이게 대깨문이 대가리가 깨지려면 이 정도 노력은 해야지 대가리가 깨지는 겁니다.
와, 그러면서 내가 유시민은 도대체 어디까지 연루된 거야? 연루가 된 거야? 연루가 안 된 거야? 그냥 알고만 있었던 거야. 모를 리는 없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거 알고 있으면서 속수무책이었던 거야. 아니면 자기가 주도한 거야. 얽힌 거야? 뭐야? 물음표가 막 찍히지. 지금 현재도 물음표가 찍힙니다. 물음표가 찍히는데 유시민은 자기는 절대로 이런 거하고 뭐 드루킹이나 VIK 이런 거하고는 자기는 상관이 없는 사람. 뭐 그럴까요? 근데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유시민이 이재명을 무지하게 빨아대기 시작하는데 이 모든 것이 이렇게 주마등처럼 한번 흘러가면서 정리를 해줘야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여러분 더 웃긴 게 있어요. 이런 와중에 이재명 지사가 있잖아요. 이재명 지사가 경기도 도지사 당선된 다음에 이재명 지사 사무실 그쪽에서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그쪽 사람이 연락이 왔어요. 연락이 와서 지역화폐 관련 청탁을 했니? 저보고 요새 지역화폐 코너에 말 많잖아요. 저보고 지역화폐 관련돼서 청탁을 했냐는 거예요. 나 한 적 없거든. 근데 어떻게 된 건지 아세요? 유시민 걔가 한 거야. 유시민 걔가 유재일 유시민 걔인데 자기들은 유재일과 특수한 관계니까 저번에 이재명 당신을 유재일과 도왔으니 이 지역화폐 관련 이권을 자기들한테 달라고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그렇다니까 쟤네들이. 니네 내가 헛소리 하는 거라고 하시면 한번 고발해봐라. 어떤 일이 벌어지나. 그래서 나는 이 지역화폐 이 코너 얘기 나올 때마다 와 머리가 띵해. 그러다 김사랑 씨 만나가지고 내가 누구 이름 딱 얘기하니까 김사랑 씨, 왜 그 인간을 어떻게 알아요? 그래서 내가 저도 얘네들하고 이 성남바닥 얘네들하고 징하게 얽혀있는 포인트가 몇 가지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하니까 김사랑 씨는 이게 뭐야! 이렇게 되는 거지. 대가리 아파. 그래서 저는 유시민이 이게 이재명을 오늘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저는 이 민주당이 재집권하는 걸 용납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또 얘네들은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이재명 지사가 선거에서 이기면 이 모든 게 다시 미궁에 빠지게 됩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게 다시 미궁에 빠지게 돼요. 실체적 진실에 우리가 접근을 못하게 돼요. 난 궁금해 죽겠어. 도대체 이 모든 거의 풀 스토리가 뭔지 난 궁금하다고. 정권이 바뀌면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정권이 바뀌어야 알 수 있는 거고. 응? 응? 유시민을 둘러싼 VIK, 이철, 드루킹 뭐 이런 스토리 있잖아요.
저는 유시민 입장에서는 범죄를 저지르지 않았다고 해도 이 풀스토리에서 유시민이 개망신을 당할 확률이 매우 높다. 유시민은 이 드루킹 VIK 이 풀스토리에서 자신이 숨어야 될 지금을 자기가 누리고 있는 이런 명예가 다 날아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무엇인가 있을 가능성이 높지 않나, 그런 얘기를 하는 거죠. 저는 그런 거예요. 유시민이라는 우상은 철저히 파괴되어야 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유시민이라는 우상은 철저히 파괴되어야 한다. 대한민국의 민주화 세대는 그렇게 퇴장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요. 제가 진짜 이 민주화 세대 형님들에 대한 존경과 리스펙을 가졌던 많은 분들이 그럴 거예요. 민주화 운동에 대한 리스펙을 가졌던 분들이 많을 텐데, 저는 그 민주화 세대에 대한 환상과 모든 걸 다 깨고 이 인간들의 문제점을 막 파악하기 시작된 건 그 기폭제가 된 역할을 한 건 유시민이 크죠. 제가 한때 유시민을 되게 좋아했었지만 그런 만큼 유시민이라는 우상을 파괴하는 데 있어서는 저도 최적화된 부분이 있죠. 그래서 민주화 운동권과 함께 유시민도 사라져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더 이상 깔짝거리면서 이렇게 이러면 안 된다고 봐요.